안녕하세요. 기타광인 Leo입니다. 오늘은 많이들 좋아하시는 플라멩코에서 불레리아스를 좀 더 디테일하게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. 불레리아스 같은 경우에는 경쾌한 이제 빠른 리듬 6개에서 많이 노는데, 6개 리듬에서 논다고 하는 게 어떤 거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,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, 하나 둘 셋 다섯 여섯, 하나 둘 셋 넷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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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 여섯, 둘 셋 넷 다섯 여섯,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, 이런 식으로 <laughs> 좀 꼬이긴 했는데, 이런 식으로 6개 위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노는 건데, 그래서 이런 식으로 6개 위에서 종지까지 돌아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 하려고 하려면은 일단 기초적으로 천천히 3박자와 6박자를 익숙해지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기초적으로 메트로놈을 한 120 정도 틀어놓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이제 보시면은 제가 첫 박은 안 치고 있잖아. 왜냐면 플라멩코에서는 좀 특징적인 게 하나가 첫 박을 잘 안 쳐요. 그래서 첫 박은 약간 넘어가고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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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첫 박은 강세만 주고 뒷박만 쳐요. 이걸 이제 틀어놓고 세 박에 120 BPM으로 틀어놓고선 기타를 잡고 이게 익숙해졌다 치면은 6개로 가볼게요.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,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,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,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식으로 익숙해졌다 치면은 일단 세 박에 또 발까지도 같이 해볼게요. 발은 또 어떻게 하냐면 똑같이 첫 박은 안 굴러요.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요걸 동시에 하나 둘 셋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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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익숙해지다 보면은, 예를 든다 하면은 여기 위에서 플라멩코 불레리아스 하게 되면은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리듬을 가지고 놀 수 있게 돼요. 그래서 120도 사실은 좀 빠른 박자라서 더 천천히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이거를 이제 익숙해지게 되면은 8분의 6박자를 좀 더 빠르게 하게 되면은 따까 뚜따 뚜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. 지금 6개라고 있어요. 이런 식으로 6개에서 가지고 놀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일단 중요한 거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세 박을 가지고 천천히 연습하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한 100으로도 천천히 시작해 보세요. 하나, 둘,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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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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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, 밥, 따, 밥, 밥, 따, 밥, 밥, 따, 뿌라, 따, 밥, 밥, 따, 밥, 밥, 따, 밥, 밥, 따, 빠라, 둔, 따, 밥, 밥, 따, 밥, 밥, 따, 밥, 밥, 딴, 따란. 오늘 플라멩코에서 중요한 불레리아스를 좀 디테일하게는 아니고 그냥 가볍게 좀 배워봤는데, 플라멩코 같은 경우에는 이 조금 조금의 디테일을 가지고 있어야 리듬을 가지고 노는 게 아주 자연스럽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세 박을 가지고 연습하는 게 중요해요. 거의 플라멩코에서는 세 박을 많이 약간 중축으로 가지고 쓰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플라멩코에서 불레리아스 세 박 가지고 발같이 연습하는 걸 배워봤습니다. 그래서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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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, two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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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, two 이런 식으로 했고, 이걸 만약에 빠르게 하게 된다면 한 200bpm을 해보겠습니다. 1, 2, 1, 2, 1, 1, 2, 1, 2, 1, 1, 2, 1, 2, 1, 1, 2.
따까뚝 딱뚝 따까뚝 따까따따 이런 식으로 리듬 위에서 가지고 쪼개고 놀 수 있게 되는 거죠. 익숙해지게 되면. 오늘은 플라멩코에서 불레리아스를 좀 더 가볍게 좀 배워봤는데 가볍진 않아. 이게 좀 어렵고 넉넉하게 한 몇 달에서 1, 2년 정도 익숙해진다 하는데, 그러니까 그 과정을 좀 견뎌내야 재밌습니다. 오늘 만나서 반가웠습니다. 기타 강의 Leo였습니다. 바이바이.